여론조사 전문기관 리얼미터가 실시한 시월 차기 대선 주자 양자대결 조사에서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가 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를 제친 것으로 리얼미터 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양자 대결에서 김무성 대표가 문재인 대표를 앞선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문 대표의 지지율 하락에 따른 반사이익으로 김 대표가 앞선 것 같다고 리얼미터는 전했습니다. 차기 대선 주자 양자 대결 지지도 조사에서 결과 김무성 대표가 문 대표를 오 점 삼 퍼센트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리얼미터가 십이에서 십삼 일 전국 십구 세 이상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차기 대선 주자 김무성 문재인 양자 대결 지지도를 조사한 결과 표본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피에 따르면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가 지난 칠월 조사 대비 팔 점 사 퍼센트 피 상승한 사십육 점 일 퍼센트, 새정치연합 문재인 대표가 이 점 사 퍼센트 피 하락한 사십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잘 모름은 십삼 점 일 퍼센트였으며 두 주자 간 지지율 격차는 지난 칠월 조사에서는 문 대표가 김 대표를 오 점 오 퍼센트 피 앞섰습니다. 사. 이십구 재 보선 패배 이후에도 김무성 대표에 우세했던 문재인 대표가 이번에 처음으로 열세를 보였습니다. 그동안 계속돼 왔던 당내 비중류와의 갈등, 야권 신당 세력의 영향 등에 따른 것으로 풀이된다고 리얼미터는 전했습니다. 지난 칠월 조사와 비교하면 문재인 대표의 지지율은 지역별로는 부산, 경남, 울산 십일 점 일 퍼센트 피, 칠월 사십이 점 구 퍼센트, 시월 삼십일 점 팔 퍼센트, 광주, 전라 십삼 점 육 퍼센트 피, 오십삼 점 사 퍼센트, 삼십구 점 팔 퍼센트, 연령별로는 삼십 대 십일 점 팔 퍼센트 피, 칠십삼 점 사 퍼센트, 육십일 점 육 퍼센트에서 크게 하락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문 대표의 지지율이 하락한 계층에서는 김무성 대표의 지지율이 오르거나 유보층 잘 모름 응답층이 증가하는 양상이 나타났습니다.